안녕하세요. 레스팅문 클럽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작업을 하면서 굉장히 많이 들어봤을 픽셀에 관해서 설명할 거예요. 브러쉬로 점 하나를 한번 그려볼게요. 이 상태에서는 굉장히 깔끔하고 날렵한 테두리를 갖고 있는 점처럼 보이는데 확대를 하면 어떤 모양일지 한번 볼게요. 네, 확대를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요. 위에 보시면 3200%로 확대를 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점이 네모난 칸에 스며들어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나요? 이 칸이 픽셀이에요. 이 픽셀의 브러쉬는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부드럽고 매끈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브러쉬 밑에 보시면 펜슬 툴이라고 해서 연필 툴이 있거든요. 이 연필 툴로도 한번 점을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얘는 굉장히 극단적인 애죠. 픽셀에 스며들면 스며드는 거고 안 스며들면 안 스며들어서 딱딱 떨어지고 좀 거친 느낌으로 표현되는 애인데 이 연필로도 픽셀 아트를 하는데 사용이 되거든요. 생각보다 이 연필도 활용도가 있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브러쉬나 지우개나 여러 가지 효과들이 픽셀에 스며들어서 작업을 하게 돼요. 이런 작업들은 작게 봤을 때는 괜찮은데 이 이미지를 좀 과하게 확대를 한다던가 했을 경우에 문제가 생기게 돼요. 확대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퍼져서 늘어나지면서 경계 부분이 깨지고 흐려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조그만한 픽셀 하나를 억지로 잡아 늘려서 몇백 픽셀짜리 크기로 늘리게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깨지게 돼요. 포토샵에서의 대부분의 작업 방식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기 때문에 나는 그냥 재미삼아 연습용으로 300픽셀에 300픽셀 이미지를 열심히 그려놓고서 이거 이미지 괜찮은데 인쇄할까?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A4 사이즈에 요만하게 조그만하게 인쇄가 되거든요. 아, 안되겠다. 그러면 좀 키워서 뽑아야겠다 싶어서 엄청 늘려서 뽑게 되면은 또 이미지가 깨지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픽셀에 스며들어서 작업하는 애들은 원본 크기로 작업을 하시거나 원본 크기보다 조금 더 크게 작업을 하셔야 활용도가 높으실 거예요.
그래서 수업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어떡해요, 그러면 이거 픽셀 깨지고 이러는데 안 깨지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아니면 포토샵에서는 그럼 맨날 이런 식으로 작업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픽셀이 또 어디에 나오냐면 처음에 파일에서 새로 만드는 거 New 눌렀을 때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로 세로 높이 정할 때 폭이랑 높이 이 단위를 정할 때 저는 지금 픽셀로 되어 있는데 여기 센티미터, 밀리미터, 포인트 여러 가지 수치 중에서 픽셀로 바꿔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디지털 작업에서 다른 업체나 어디 공모전이나 이런 데서 단위를 픽셀 단위로 요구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럴 경우에는 당황하지 마시고 이쪽 여기서 단위를 픽셀로 바꿔주시면 돼요. 픽셀로 이렇게 작업을 한 다음에 여기 resolution이라고 해서 해상도가 있는데 해상도에서도 이 수치값을 정해줄 수가 있어요. 이 수치값 이 옆에 보시면 인치 픽셀이라고 되어 있어요. 인치 픽셀, 이 얘기는 가로 세로 1cm 안에 있는, 1인치 안에 있는 픽셀 개수가 300으로 할 건지 72로 할 건지 이 수치값을 정해주는 게 해상도가 되는 거예요. 아무래도 1인치 1인치 안에 픽셀 개수가 300개가 있는 거랑 72개가 있는 거랑은 그 해상도가 달라지겠죠? 그림의 밀도가 달라지는 거니까요. 근데 제가 지금 딱 372 이렇게 정확한 수치를 말씀을 드리는 거는 여기 보시면 인터내셔널 페이퍼라서 국제용지로 한번 가볼까요? 국제용지로 했을 때는 해상도가 300으로 되어 있고 웹으로 가보면 72로 되어 있어요. 이게 웹에 최적화된 해상도가 있고 인쇄에 최적화된 해상도가 있는데 웹에 최적화된 해상도는 72고 인쇄에 최적화된 해상도는 300이에요. 이게 300보다 더 높게 할 수도 있어요. 300보다 높게 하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고화질로 되고 좀 낫겠죠. 근데 용량도 더 같이 커진다는 점, 그리고 내가 무리해서 300짜리를 300이 최적화된 해상도를 무리해서 1000으로 올리게 되면은 얘는 부피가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오버해서 이렇게 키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키우게 되다 보면 작업한 게 용량도 많아지고 불필요하게 무거워지는 거라 굳이 이렇게는 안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학생 때 모르고 이렇게 무조건 올리면 좋겠지라고 해서 1000만 이런 식으로 했다가 한번 컴퓨터가 나간 적이 있어가지고 되도록이면 준수해서 인쇄는 300, 웹이나 모바일은 72 정도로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resolution 300으로 해주세요라고 그런 식으로 말은 안 하거든요. 해상도 300으로 말을 하거나 아니면 DPI라고 300 DPI, 72 DPI로 작업을 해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DPI가 해상도란 뜻이니까 여기 새로 만들 때부터 여기서 바꿔주시거나 아니면 이미지 가서 이미지 사이즈에서 여기 해상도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픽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기초적인 내용이라서 뭐 이 정도야 뭐 이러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생소할 수도 있는 거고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짤막하게 픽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한번 간단히 다시 정리를 해보면 포토샵은 픽셀이란 네모난 칸 안에 스며들어서 작업하는 형식을 주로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해상도는 DPI라는 말로 쓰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웹 최적화랑 인쇄 최적화 해상도가 좀 나뉜다는 거. 웹 최적화 해상도는 72, 인쇄 최적화 해상도는 300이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내용 괜찮으셨죠? 다음 영상에서는 포토샵에서 성질이 다른 툴 4가지를 알아볼 건데 또 여기서 이 툴 4가지를 설명할 때 패스에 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 오늘 또 픽셀 했는데 패스는 또 뭐야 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패스도 알아두면은 이 툴 사용하실 때 왜 얘는 되고 얘는 안 되고 얘는 되는데 얘는 안 되지? 이런 식으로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조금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